전재필 회장님 박수로 맞이합시다.
어, 대한민국 맨발학교 무학산 지회장으로 있는 전재필입니다. 아, 우리 경산지회 회장님하고 어, 우리 회원님들이 이렇게 또 단합 잘 되는 걸 제가 계속 지켜봐 왔기 때문에 어, 그 어디 뭐 행사를 할 때나 이럴 때는 제가 잊지 않고 또 찾아뵙고 인사도 드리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이렇게 귀한 자리에 저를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저는 우리 저 권택환 교수님하고 김은영 사무총장님하고 그 다음에 어, 최순나 연수원장님하고 어, 이분들의 그 이론을, 이론을 바탕으로 어, 저는 그 지식을 습득하고 또 저는 행동으로서 어, 이렇게 실천을 해왔습니다. 그 행동의 실천이라는 것은 맨발 걷기에 대해서 어, 진심으로, 진심으로 맨발에 대해서 어, 체험을 하면서 또 많은 효과도 봐왔기 때문에 어, 이렇게 좋은 거를 좀 널리 알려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음, 제가 이 년 전에도 제가 이, 어, 이 치유 사례 발표를 할 때도 또 경산지회에서 한번 했었거든요. 어, 다 아시다시피 제가 음, 좀 많은 질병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 질병들이 어, 제가 이제 이 공직 생활을 하면서 제가 어, 올 연말이면은 그 정년퇴직을 합니다. 어, 경찰 공무원으로서 음, 정년퇴직을 하는데 어, 실질적으로는 제가 음, 다음 달 십일월 십일까지 근무를 하고 어, 그 다음 날부터는 제가 이제 장기 휴가로 들어가기 때문에 어, 신분은 남아있지만 실제 근무하는 날짜는, 출근 날짜는 이제 일곱 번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연말 되면 제가 삼십육 년 오 개월로서 이제 경찰 공무원으로서의 공직을 마감을 하거든요. 음. 그런 생활을 하는 과정에 젊었을 때는 다 튼튼했는데 나이가 드니까 또 이 형사 생활도 오래 하고 하다 보니까 모든 생활 리듬이 안 맞습니다. 식생활 습관이라든지 잠자는 거라든지 이런 게 안 맞기 때문에 어, 저뿐만 아니라 다른 우리 동료들도 어, 많은 음, 아픔도 있었어요. 잠 못 자고 막 위장병이라든지 이런 걸 다양하게 있었거든요. 자, 저 같은 경우는 좀, 좀 많은 질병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질병들이 있었는데 어, 제가 다른 운동을 하는 건 없고 그냥 맨발 걷기에만 어, 정말 집중을 했는데 어, 그렇게 했는 결과가 제가 오늘까지 천오백 일인데 어, 그동안에 하루도 안 빠지고 추우나 겨우나 하루도 안 빠지고 걸어왔습니다. 어, 이렇게 하니까 어떤 결과가 있었느냐, 이 잠을 잘 잘 수가 있습니다. 잠이 잘 옵니다. 제가 한 사십 년 가까이 불면증 때문에 고생을 했거든요. 그리고 그거 지금 잠을 잘 자죠. 또 이 맨발 걷기 전에 한 이십 년 가까이는 제가 이 만성 두통으로 두통약을 복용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상습 복용으로. 근데 맨발 걷고 오늘까지 두통약을 제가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개울에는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리고 또 심장비대증 그 진단 받았는데 정상 진단 받았어요. 맨발 걷기를 가지고. 그리고 어, 당뇨 환자인데 당뇨약을 복용하다가 이제 이 맨발 걷기로 인해가지고 제가 약을 다 끊었습니다. 당뇨약. 간 수치도 높고 고지혈증 수치도 있고 콜레스테롤 수치도 높고 중성지방도 있고 이렇게 몸이 좀 총체적으로 좀 부실한 거예요. 그리고 한 지금으로부터 십팔 년 전에 큰 충격적인 일로 인해 가지고 이명이 왔습니다. 귀에 삐 소리 나는 이명. 그리고 눈앞에 날벌레 왔다 갔다 하는 비문증 있죠. 그런 것도 있고, 또 오른쪽 무릎 관절염 또 진단을 받았는데, 어, 제가 뭐 산행을 한다거나 이렇게 계단을 올라간다, 이게 무리한, 음, 제가 좀 하지 말라는 그런 병원 그 의사 선생님 말씀이 있었고요. 또 젊었을 때는 또 허리 디스크 환자 진단도 받았지. 그리고 나중에는 또 목 디스크도 이 두 군데 진단을 또 받았어요. 음. 이렇게 하다 보니까 뭐 이, 이 몸이 성한 곳이 없을 정도로 그 안 좋은 거예요. 안 좋으니까 사람이 무기력해지고 좌절감만 생기고 매사에 뭐든지 포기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 못 나는 거예요. 그러다가 뭐 오십 대 중반 되니까 또 갱년기하고 우울증하고 대인기피증하고 있으니까 사람 만나는 것도 두렵고 말하는 것도 막 힘들고 자꾸 회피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제가 맨발 걷기로서 쭉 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예를 들어서 어, 대인기피증이나 갱년기나 우울증이나 이 자체가 싹 없어졌는 거예요. 항상 제 표정이 밝잖아요. 밝고 웃고 매일매일이 즐거운 거예요. 이렇게 변화가 오고, 그 다음에 당뇨 정상 수치 돌아오고, 또 심장비대증 정상 돌아오고, 무릎 관절염 뭐 이렇게 아파도 제가 산행을 했잖아요. 허리 디스크하고 목 디스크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지금은 산을 아주 잘 탑니다. <laughs> 어, 처음에 제가 우리 동네에 있는 그 무학산을 났습니다. 그거는 거의 한 번 가는데 그렇게 힘들 수가 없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그 무학산을 오백 번 넘게 올라갔거든요.
<laughs> 오백 번 넘게. 그리고 음, 이제 제가 산을 타기, 타다 보니까 이제 점점점 시야를 넓혀가지고 좀 더 높은 산으로 가보자. 내 체력이 어디까지 되는지 한번 가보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이 산행을 좀 많이 좀 다녀봤어요. 그 기초적인 거는 우리 동네 무학산을 오르면서 이제 기초 체력을 다져난 거죠. 그렇게 쭉 하다 보니까 높은 산도 가고 이런 이제 갔다 오면 자신감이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또 다른 높은 산을 가보자라는 그런 또 목표감도 생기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쭉 다녀봤는데 최근에는 어, 어, 원래 그 칠월 팔일 날 지리산 천왕봉을 제가 맨발로, 어, 그러니까 그 정산리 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신발을 차에 넣어놓고 그때부터 맨발로 시작해서 어, 정상을 갔습니다. 정상 천왕봉까지 갔는데 거기서 이제 그 반대 방향으로 그 뭡니까 그 로타리 휴게소로 올라갔다가 로타리 대피소로 올라갔다가 어 저기 뭡니까 장터목 그 대피소로 해가 내려갔거든요. 어, 한 열 시간 걸렸는데 아, 사실은 좀 두렵기도 했는 게 이 입구에 들어서니까 반달곰 서식지라는 팻말에 막 붙어 있는 거예요. 플랜카드가. 음. 출몰주의, 먹이 주지 마세요, 마주치면 도망가지 마세요, 이렇게 팻말에 쫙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두려웠는데 뭐 혼자 올라갔잖아요. 부시럭 소리 나가지고 막 긴장을 이래 했는데 등산객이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반달곰 얘기를 하니까 여기는 사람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등산로는 없다. 한숨만 올라가시구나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음 먹고 갔다 왔습니다. 그렇게 갔다 오니까 또 다른 자신감이 생기네. 야, 내가 지리산을 맨발로 갔다 왔는데 대한민국에서 그 백두산은 북한이지만 대한민국에서 제주도 한라산 다음으로 지리산이 제일 높잖아요. 천구백십오 미터가. 그래가 자신감이 생기고요. 그래서 요번에 며칠 전에 어, 그 전라도 진도에 동석산이라는 게 있어요. 동석산. 높이는 낮아요. 이백십구 미터. 근데 그건 산 자체가 바위 덩어리거든요. 암석 덩어리인데 거기는 어, 그 뭐 검색해 보니까 그 등반객들의 추락사 많이 했는 곳이라 가지고 조금, 어, 좀 악명 높다는 이런 말이 있어요. 그리고 험하고 가장 위험한 산 중에 일 위라 그게 예, 이 동석산이. 그러니까 제가 또, 또 호기심에 또 갔다 왔습니다. 맨발로.
어, 이렇게 험한 데도 갔다 오니까 점점 자신감이 생기고, 이제 그렇게 갔다 오면은 제 체력이 이제 어느 정도 되는지 저도 이제 이렇게 좀 측정을 해볼 거 아닙니까, 그죠? 지리산이라든지, 그 다음에 제가 이제 비슬산, 그 다음에 팔공산의 동봉, 비로봉, 서봉, 그 다음에 청송 주왕산, 그 다음에 합천의 황매산, 창녕의 화왕산, 그 다음에 그 순창의 강천산, 이런 식으로 제가 다녀봤잖아요, 맨발로. 이렇게 이제 쭉 해보니까 갔다 와도 피곤한 걸 몰라요. 갔다 오면은 보통 그 뭐 등반하는 분들 얘기 들어보면은 뭐 다리에 알배기고 이래가지고 좀 뭐 한 이틀 삼 일쯤 지나야 뭐 된다던데, 저는 갔다 오고 그 다음날 또 무학산 올라가거든요.
음.
안 아픕니다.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래서, 어, 이 맨발 걷기는요, 이 하체를, 하체를 좀 튼튼하게 해야, 우리가 걸어 다녀야, 걸어 다녀야 되는 거지. 하체 힘이 없으면은 모든 게 힘듭니다. 그 제 같은 경우는 이제 이런, 어, 일상적으로 뭐 다른 분들이 다 가지고 있는 이런 잔병시리 같은 걸 다 가지고 있어서 이를 했는데, 어, 뭐, 뭐, 암투병을 하고 있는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어, 이렇게 무리하게 하는 건 좀 힘들고 찝찝하겠지만은, 어, 특히나 그 식생활 습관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암은 전, 전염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음식을 아주 주의 깊게 드셔야 됩니다. 병원이나 모든 곳에는 영양사가 있는 게 그거잖아요. 그러니까 음식을 좀 조심해서 드셔야 되고, 어, 이 제가 이거 맨발을 걸으면서 이렇게, 음, 활력이 넘치고 자신감도 넘치고, 예, 밝은 표정으로 매사에 막 이 기분 좋게 활동을 하니까 세상에 달려 보입니다. 세상에 달려 보이고, 어, 이게 뭐 얼마까지 걸을 수 있는지 모르지만은 맨발로 걸을 수 있을 때까지가 뭐 인생이지 않겠나, 이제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리고 제일 궁금해 하시는 게 뭐냐면은 도대체 저 사람은 하루에 몇 군데를 다니면서 몇 보를 걷느냐 이렇게 <laughs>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죠? 어, 제가, 어, 그 보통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가지고, 이제 첫 번째로 가면은 봉무공원에 갑니다. 거기서 한 바퀴 돌잖아요. 삼 점 칠 킬로미터. 그럼 거기서 다시 서리지 갑니다. 북구 동호동 서리지. 그건 둘레길이 일 점 칠 킬로미터, 왕복하면 삼 점 사 킬로미터거든요. 중간에 또 산에 갔다 오는 길이 있습니다. 그럼 산에 또 갔다 오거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앞산 고산골 갑니다. 주차를 해놓고, 어, 수덕사 산길이거든요. 산길. 그거 왕복을 하면 약 사 킬로미터 정도가 됩니다. 거기를 갔다 옵니다. 그럼 네 번째 어디 가느냐?
수목원을 갑니다.
음.
수목원을 걸어가면은, 어, 그 세족장에서 화장실까지는 구백오십 미터인데 거기를 넘어가서 천수봉 산에 올라갑니다. 천수봉 산에. 그러고는 어디 오느냐? 다섯 번째는 집에 오면은 주차를 해놓고 무학산 올라갑니다.
와.
<laughs> 무학산 올라가는데 이제 해가 지잖아요. 그러면 어디 가느냐? 또 걸어서 수성못을 갑니다.
어머, 아이고.
그래서 수성못을 가가 걷지요. 이제 집으로 옵니다. 어디 가느냐? 용지초등학교 갑니다.
이야, 그렇게.
거기서 한 시간 또는 한 시간 반 정도 걷고 집에 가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열두 시더라고요.
음.
그, 에, 만보기를 보니까 오만 보 좀 넘더라고요.
이야.
그러니까, 어, 열여덟 시간을, 어, 제가 이제 뭐, 그게 걷고 이동하고 밥 먹고 막 이런 시간을 다 포함해 가지고 열여덟 시간이거든요. 뭐 오만 보 좀 넘는데, 요게 또 사람을 또 이 호기심이 생기게 만드는 게 뭐냐면은, 잠 안 자고 일박 이일로 십만 보 도전을 <laughs> 해볼까라는 이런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어머나, 어머나. 아.
제가 어, 그렇게 되는데, 어, 지금 또 제가, 어, 또 계획하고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지금 이제 계절이 점점 추워가지고 할 수가 없는데, 한라산 백록담을 제가 맨발로 또 한번 갔다 올 그런 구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게 하고 있는데, 어, 지금 날씨 추울 때는 우리가 그 맨발 하는 분들이 산에 가면 위험합니다. 이 바위 이런 게 일반 흙보다 더 차기 때문에 위험합니다. 그러니까 겨울에는 가급적이면은 유원지나 학교 농장이나 이런 데 많이 이용하시고, 햇빛이 가장 많이 쬐이는 오후 뭐 열두 시, 두 시 사이, 세 시 사이, 요때 이런 집중적으로 걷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러고 저, 어, 이제 이런 게 있습니다. 그, 자, 연세 드신 분들도 이렇게 많으신데, 제일 중요한 거는 다리가 튼튼해야 됩니다. 다리가 튼튼해야 됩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삶은 추억이고 인생은 소풍이다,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인생이라는 거는 두 발로 걸을 수 있을 때까지가 인생이다. 걷지 못할 때는 나도 힘들지만은 내 가족과 내 주변의 사람들도 다 힘들어 하잖아요. 수발을 들어야 되니까. 그래서, 음, 그런 거를 조금 나중에는 되더라도 우선은, 어, 열심히 걸어서 다리 근력을 키워가지고 걸을 수 있는 거, 이렇게 하면 무조건 걸으셔. 걸어야 삽니다. 걸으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인생은 소풍처럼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걷는 거에 대해서 제가 의학적인 지식은 없으니까 그거는 말고요.
자, 어, 질문하실 분, 또 질문 뭐라도 맨발에 대해서.
제가 맨발을 하면서 뭐 또, 또 어떤 분, 그러니까 어떤 것이 더 좋아지고 또 어떻게 달라졌는지 이런 거를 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제가
선생님, 걸으실 때 여러분 많이 걸으시잖아, 그죠? 계속 걸으시잖아요. 근데 식사 조절은 어떻게 하시는지?
식사는 전에는 제가 어, 체중이 팔십육 킬로그램 나갔거든요. 맨발을 걷기 전에. 근데 맨발을 진짜 열심히 했을 때는 제가 인증샷 올리면 항상 샌드위치하고 커피 한 잔 이런 걸로 왔잖아요. 십삼 킬로그램를 감량을 했거든요.
어.
십삼 킬로그램를 감량하고 모든 게 정상이라는 이 진단을 받으니까 정말 사람이 자만심이 생겨가지고 음식을 좀 안 가리고 막 먹게 되더라고요. 또 열심히 걸으면 되겠지 이런 생각으로 그걸 하다 보니까 크게 이상은 없는데 체중은 좀 줄었습니다. 체중은. 예, 근데 요거는 또 제가 어, 특별히 식단하는 게 아니고 좀 적게 먹고 많이 걸으면 됩니다. 간단하게. 제가 지리산 딱 갔다 오는 거 체중이 이 킬로그램 빠지더라고요. 지리산 갔다 오니까. 이렇게 하니까 좀 적게 드시고 좀 빡시게 그러면 체중은 무조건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운동하면서 체중.
아침에 올라가시고 또 오시고 오시고 이래, 이래 하잖아요.
예, 예.
그러면 혼자 다니겠네, 그때는.
어, 주로 혼자 다니는 게 많고, 음. 제가 지금 저 맞벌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 이 배우자가 또 근무하는 날에는 제 혼자 해야 되고, 같이 쉬는 날에는 전국을 다닐 때는 또 운전도 교대로, 교대를 하고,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어, 제가 이제 주로 뭐 아침보다는, 아침보다는 낮이나 저녁이나 이럴 때 좀 많이 했어요. 오늘 같은 경우는 제가 아침에 벌써 한번 걸었거든요. 수, 그, 저, 저 수성못을. 수성못, 수성못을 이렇게 걷고 제가 집에 왔는데 집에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까 또 가만히 못 있겠어요. 또 왜합니까? 또 간식 챙겨가지고 배낭 짊어지고 무학산 또 갔다 왔어요. 오늘 벌써 뭐 두 번 갔다 왔는데 이렇게 어, 가만히 있지를 못하겠어요. 가만히 있으면 막 몸이 찌부둥하고 나오면은요. 나오면은 이, 이 내 몸이, 내 몸이 무슨 그 에너지를 또 길 받아가지고 내가 에너지가 배터리가 충전되듯이 이렇게 막 기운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 제가 이제 봤을 때는 맨발 걷기가 제게는 너무 잘 맞는 거예요. 그렇게 돌아다니고 피곤한지 몰라요. 제가 뭐 평소 뭐 날밤 새고 어디 가고 야간 출근 전 어디 가고 하잖아요.
음, 그래.
맞아요. 날 보세요.
날밤 새고 제가 퇴근하면은 어디 가느냐? 앞산 고산골 걷습니다.
그러니까.
그 걷고 집에 가거든요. 그러고는 거기서 또 배낭 들고 무학산 올라가고 아니면은 봉무공원으로 서리지 갔다가 뭐 이렇게 또 한 바퀴 빙 돌고 이렇게 하면은 오후 돼야 집에 옵니다. 오후 돼가지고.
많이 걸어서 부작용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간혹 그런 사람 있던데 너무 많이 하면.
근데 뭐, 뭐, 이렇게, 이, 몸이 안 좋아지는 사람도 있던데.
그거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은 저 같은 경우는 그, 그만큼 그러는데 이상이 생겼다면 제가 지리산을 어떻게 가고 진도 동서산을 어떻게 갑니까?
많이, 그래.
그리고 하루 열여덟 시간 밖에서 왜 돌아다니면서 걷고 가겠습니까?
맞아.
이상이 있었다면. 그리고 그게 어, 그렇게 많이 걷고 하루에 제가 뭐 오만 보 이상, 사만 보, 뭐 삼만 팔천 보 이런 식으로 많이 걸어봤지만은 이게 내 몸에 과부하가 걸리고 내게 안 맞고 내가 피곤하고 귀찮고 아프면은 저도 안 걷습니다. 왜, 왜 그렇게 고생을 하겠습니까?
그렇죠. 그거 알아가는
그런데 걸으면 걸을수록 자꾸 에너지가 축적이 되는 거예요.
근데 한 가지만 더 질문한데, 지금 많이 걷고 오래 걸으셨잖아요.
예.
발바닥의 진화가 어떻게 됐어요?
아,
우리는 처음에 두껍다가 이제 얇아지고 이렇거든.
음, 저는 저 발 관리는 좀 철저히 하거든요.
아,
왜 이게 발 관리를 잘 못하면은 특히나 겨울철에는 갈라집니다. 뒤꿈치하고 이런 게 갈라지면은 겨울에는 상처가 빨리 안 낫거든요.
음, 예, 예. 음,
그런데 저 같은 경우는 자기 전에 발 씻고 뭐 바세린 바르고 발크림 바르고 그 다음에 얇은 양말 있잖아요.
음,
발등까지 오는 거, 그거를 딱 신고 잡니다.
예, 예. 아,
처음에는요 뭐 찝찝해가 못 자는 거예요 이게.
예, 예.
그런데 시간이 조금 흐르니까 안 하면은 더 잠이 못, 잠을 못 자는 거예요. 찝찝해가지고. 그렇게 다 해야만 마음이 와요.
아니, 매일 하시는
그 아침 일어나면은 발바닥이 좀 부드러워져요.
그냥
그럴 때는 또 다니는 거예요. 만약에 군살이 베개 있는데 우리가 걷잖아요. 걷다가 마사토 알맹이가 탁 박히면은 얼마나 아픕니까? 근데 이게 안 빠지거든요. 굳은살에. 걷다 보면 또 다른 거를 또 밟아요. 얼마나 놀랍니까? 아프고 막 깜짝깜짝 막 고함 지르잖아요. 그런데 발 뒤꿈치하고 이 발바닥이 좀 부드러우면 이 마사토 박히는 게 내가 걸어가면 쏙 빠집니다.
조금 물렸지.
음,
그래서 발 관리를 잘해가 굳은살이 안 배기게끔, 굳은살이 두껍게 안 되게끔 좀 부드럽게 관리를 해야 돼요.
그게 중요한 이야기죠.
그러니까 돌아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돌아다니면 발바닥이 막 굳은살이 이만큼 있는 거 아니냐.
예.
전혀. 그렇게. 그러되면 못 걸어다녀요. 더 아픕니다.
관리를.
발바닥이 되게 궁금한데 이렇게 한번.
이거 발 관리 다 합니까?
자, 만져보래요. 야, 진짜 좀 부드... 만져봐, 뭐. 장 빨리 만져보. 이게 여섯 살이라 카디만은. 여도 뭐, 진짜 부드럽네, 이거 봐.
아, 진짜 부드럽네.
이거 봐. 말.
그만큼 다니면
이거 없네.
그래, 그만 좀 다니고, 그리고.
돌처럼 딱딱해야 되잖아요, 그죠?
거북이, 거북이 등 같아야 되는데, 그죠?
그렇게 안 되잖아요.
관리를, 관리를 해야 돼요.
그지?
언니 오래 만진다.
그렇게 이봐라. 오래 만지면 기 빼서 한다.
아, 우리도 요 앞에는
응, 찝찝해. 자다가 벗는다.
예, 예.
꾸정살 백이 있는데 그대로 뭐.
전 코스를 맨발로 소화하십니까?
아, 예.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그 중산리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신발은 산에 놔두고 거기서 딱 걸어 나오면은 그 지리산 국립공원 그 그쪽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거든요. 그 길로 맨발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은 로타리 대피소가 나와요. 칼바위 지나서 로타리 대피소, 그 다음에 쭉 가면은 천왕봉이 나와요. 돌아가면은 장터목 대피소, 이렇게 내려오는데, 어, 이거는
양말 신어.
어, 진짜 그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요. <laughs> 열 시간 걸리는데 정상에 갔는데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인증사진을 못 찍는 거예요. 누가 내 이거 정상석에 이래 이거 포즈를 참 좀 찍어주면 좋은데 올라오는 사람이 없으니까 사십 분 기다리는 내가 등산객이 올라오대요.
예. 어허.
그래가지고 부탁해 사진을 찍는데 아침이니까 이 운무가 끼가지고 주변에 배경이 하나도 없어요.
예.
사진도 희덕서리야 이런 나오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 어, 제가 이제 올해는 안 되고 내년에는 제가 지리산을 음, 똑같은 코스로, 거기가 최단 코스거든요. 제일 빡신 코스입니다.
그렇지.
천왕봉,
여덟 시간에
근데 거기를 보면 돌도 많은데
여덟 시간 천왕봉까지.
예? 돌, 완전 돌이죠.
중산리 올라가는 거기 돌도 많잖아요.
예, 예.
그렇죠. 돈도 많아.
평지가 없습니다.
돌도 괜찮나 발이.
그래서 제가 거기를 한 여덟 시간 정도 목표로 제가 지금 음, 갔다 올라고 하고 있어요.
보통 열 시간 걸리는데 여덟 시간이면 많이 빠른 거예요.
그리고
그 맨발로 여덟 시간, 신발 신고도 열 시간인데.
기본 열 시간이야.
그리고 진도, 진도에, 진도의 동석산은 유튜브에 검색해 보시면은 그게 얼마나 가파르고 위험한 산인지 나오거든요.
예, 열 시간.
높지는 않은데 이백십구 미터인데 실제 체감은 천이백십구 미터입니다.
음.
그만큼 위험한 구간인데 거기는 제가 진도 가면은 또 한번 가볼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어, 정년퇴직하면은 이제, 이제 십일월 십일 지나면은 제가 출근 안 하니까 좀 더 자유스럽게 좀 다니는데 그때는 산에 못 갑니다.
예.
추워서. 날씨가.
예.
새벽에 이슬이 젖었을 때 걷는 거랑 밤 열 시 이후에 그러면 더 효과는 효과적이지.
효과 저녁
제가 그런 것까지는 저는 정확히 모르겠고요. 아까 소장에 제가 설명드렸는데 이론적인 문제는 제가 이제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내용들이고, 저는 몸으로 실천해 가지고 있는 내용들을 이제 가르쳐 드리는 건데, 그거는 뭐 좀 더 공부를 해야 되겠습니다. 제가 설명을 하려고 하면. 예. 제가 또 이제 그런 이제 뭐 주워 들은 얘기는 있지만은 어 이런 자리에서 제가 그거를 마치 뭐 제가 이게 막 그것처럼 음 뭐랄까 이건 다 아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설명하면 이것도 사실은 문제가 되잖아요.
네.
의료법에 대해서 의료법이 위반될 수도 있는데 어, 그런 거는 제가 또 함부로 할 수도 없는 거고, 어, 저 의사도 아닌데 말을 못 하잖아요. 그냥 들은 부분만 얘기하는 건 괜찮아요.
예.
맨발은요, 맨발 걷기는 축복입니다. 열심히 하시죠. 인생은 소풍 맞습니다.
예.
소풍을 즐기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맙습니다.
자주 와주세요.
화이팅!